이렇게 스윙을 하시면서 보통 이제 백스윙으로 갔다가 다운스윙으로 내려오는 요 전환 구간, 이때 보통 이제 뭐 top에서 뭐 쉬어라 뭐 이런 멈춰라 이런 것도 있지만, 요 하체, 요 백스윙이 이렇게 몸이 움직이면 이렇게 체중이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 몸에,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동작을 어떻게 하느냐, 그죠? 백스윙이 갔다가 다운스윙 들어올 때 이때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느냐, 뭐 허리를 어떻게 쓰느냐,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궁금하고 알고는 있는데 확실한 요령을 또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약간 제가 연습을 약간 하는 느낌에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, 이게 백스윙으로 갈 때는 우리가 편하게 이렇게 상체를 턴해서 이렇게 간다 하면 이 오른발 기점으로 이렇게 턴 되잖아요. 그죠? 보통 또, 또 왼쪽에 잡고 뭐 하는 스윙도 있지만 통상 기본적으로 스윙이 어드레스 하시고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좀 더 있을 때 오른쪽에 있는 기반을 가지고 턴을, 몸을 좀 비틀어 주는데, 그럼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백스윙으로 갔다가 다운스윙으로 할 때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느냐, 어, 뭐 오른쪽에 왔으니 오른쪽에서 뭐 휘둘고 휘둘러 놓고 몸을 따라가서 체중이 가느냐, 예. 아니면 왼쪽으로 잡아 놓고 왼발을 이동시켜 놓고 때리느냐. 예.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운으로 전환할 때 이때 동작 때 체중을 어떻게, 아니면 예, 몸을 어떻게 쓰느냐, 그 부분이 어, 조금 애매한 부분이거든요. 그 타이밍 잡기도 힘들고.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, 그리고 백스윙으로 이렇게 가서 뭐 뒤에서 던져라, 또 아니면 또 이쪽 다운스윙으로 들어올 때 던지면서 왼쪽을 뭐 잡아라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통상 프로들이나 보면 또 공을 잘 때리시는 분들 보면 이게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이 뒤에서 던지라 해서 이, 이 오른쪽 기반으로 때리지 않습니다. 이게 백스윙으로 이렇게 가면서 밑에서부터 차례대로 동작들이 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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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탑체가 탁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게 보통 근데 비기너 분들을 보면 이제 어깨 턴하고 상체 쪽에 신경을 많이 쓰시면서 하체는 뭐 이동도 하지 않아요. 그냥 하체는 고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어깨하고 팔로만 이렇게 막 틀라고 하면서 이 너무 어깨, 팔, 손, 헤드가 이렇게 자꾸 같이 멈추려고 하는, 이렇게 같이 멈춰서 휘둘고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는, 그래서 무너지면 안 되니까, 예, 그런 식으로들 많이 하세요. 그렇게 하시면 일단 경직도 경직이지만 이 클럽, 그다음 팔, 몸에 이, 이 서로 서로 시간차가 나지 않으면서 예, 이 동작 타이밍 순서들이 엉켜버립니다. 리듬도 안 생기고. 그래서 이렇게 프로들이나 상급자들 잘 치시는 분들 보면, 자, 백스윙이 이렇게 갈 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하체나 이 체중도 체중이지만 발목, 무릎, 골반이 채 갈 때 미리 움직임과 동시에 동작들이 이 상태에서 끝나버려요. 밑에서부터 탁탁탁탁탁 채가 올라, 나오면 상체 멈추고 팔 올라가고 손목이 움직이면서 채가 넘어가겠죠. 그죠? 순서가. 자, 밑에서부터 체중, 무릎, 골반, 어깨, 팔, 손목, 헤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넘어가면서 살짝 여운을 두는 거죠. 이렇게 동시에 딱 이게 아니고 시간차상 같이 멈추는 듯 하지만 멈추고 헤드가, 헤드는 계속 약간 여유있게 살짝 또 움직였다가 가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렇게 해야 헤드가 올라갔어. 그래서 좀 더 움직이는 게 있어야 내가 일로 왼, 왼쪽으로 체중을 보낼 수 있어요. 무슨 얘기냐? 헤드 출발하면서 체중 가고 발목, 무릎, 골반, 어깨, 팔, 손목, 헤드 순으로 갔으면 이게 마지막으로 헤드가 이렇게 넘어가서 움직이려 할 때 이미 왼쪽으로, 왼쪽으로 체중, 무게중심이 다 와 있습니다. 체중이 다 와 있는 상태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밀고 채 넘어갈 때 벌써 이쪽으로 넘어와요. 체중이 오른쪽으로 간 듯한데 벌써 왼쪽으로 탑 가기 전에 왼쪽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사진으로 찍어보면 이렇게 딱 멈춰주는 듯 하잖아요. 그래서 이쪽에 와 있는 것 같죠. 근데 연결 동작으로 보면 이쪽으로 탑으로 갔을 때 벌써 이쪽에 넘어와 있습니다. 넘어와 있어야, 넘어와 있어야 다시 이 발을, 이걸 기점으로 다시 확 쓰면서 이쪽이 잡아놓고 때리고 따라갈 수 있어요. 근데 보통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에서 시작하면서 스윙이 이렇게 팔이 풀리듯이 자꾸 몸에서 멀어지면서 내가 아무리 세게 휘두르려고 해도 다 풀려 맞으면서 예, 공이 뜨기만 뜨고 예, 깨끗하게 아니면 내 힘껏 힘차게 힘차게 치는 만큼 공이 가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동작을 자, 상상을 하셔야 돼요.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 내가 움직일 때 이 우리가 떠 있으면 못 움직이잖아요. 그죠? 근데 우리 지면에 발을 밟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냥 이걸 느끼든 못 느끼든 우리가 누구나가 지면 이 반발력을 다 가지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용할 줄 아느냐 못하느냐 그 차이입니다. 그래서 백스윙이 갈 때 이렇게 갈 때 체중이 계속 다 갈 수는 없잖아요. 적당한 선에 가면 벌써 끝나거든요. 그러면 끝나면서 이 발에 제일 붙어 있는 이 발목도 어떻게 보면 뭐 느끼지는 못하시겠지만 이 발목도 움직여지고 있는 거예요.
근데 보통 이 스윙 하시면 발목을 느끼지 못하실 거예요. 그냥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. 근데 스윙 하시면서 발바닥을 지면에 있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발목이 약간 좀 움직인다는 느낌을 가지고 하시면 무릎하고 골반도 잘 움직입니다. 그러면 어느 선에 가면 더 이상 내가 고정하려고 안 해도 무릎이나 골반, 이 발목은 움직임이 정지해버려요. 움직임이 멈춰진다고. 이 움직이는 한계가 있잖아요. 이 움직이는 한계가. 이 한계가 있으니까 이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움직이는 양이 더 많아지게 보이는 거죠. 예. 그럼 채는 더 많이 움직여지는 거고. 그럼 채가 움직여서 넘어갈 때 체중 왼쪽에 두고 이 왼쪽을 기반으로 디뎌져 있는 이 왼쪽 발 기반으로 힘을 팍 쓴다고 생각하셔야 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몸하고 같이 벌써 이렇게 넘어가 있는 거지, 이 상태. 보세요. 백스윙 갈 때부터 이렇게 넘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 있어야 내가 이쪽이 모여져 있는 힘이, 힘이 있거든요. 동작이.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벌써 약간 느낌상, 어, 미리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거 아니냐 싶을 정도로 하시면 이렇게 안 치죠. 이 밑에 공이 있으니까 이렇게, 이렇게 붙어 때리겠죠. 여기서 올라갔다 왼쪽 때릴 때 이렇게, 이렇게 있을 거라고. 그러면 오른쪽에 있을 때는 여기서 풀려치지만 올라갔다 왼쪽 딱 딛고 이 발이면 벌써 올라갔다 내 몸 전체가 이 등을 지고 등지고 등지고 때리듯이 이렇게 몸, 내가 모셔놓은 힘 전체를 내가 힘을 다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오른쪽으로 체중해서 오른쪽에 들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풀려 들어오신, 들어온다고. 그래서 힘을 내가 모아서 때리는 느낌이 아니고 다 풀어서 때리듯이. 그래서 다 따로따로 놀듯이 이 동작이 되는 거거든요. 어, 이게 조금 처음에, 그러니까 조금 비기너 때는 어렵습니다. 근데 공을 좀 더 잘 때려내시는 분들은 뭐 이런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와서 하시는 부분도 있고, 또, 예, 또 이거를 잘, 이 느낌을 잘 살리셔서 동작을 만드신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 벌써 왼쪽 이 느낌인 거죠. 이렇게. 이때 이 발을 기점으로, 이 발을 기점으로 빵 치는 겁니다. 동작이 올라갔다 이렇게. 그래야 몸이 이렇게 엎어지는 게 없고, 근데 올라갈 때 올라갔다가 여기서 치면 벌써 벌써 멀어지잖아요. 그래서 자꾸 아웃인으로 들어오는 거고. 그래서 연습을 조금 하시면 올라갔다 약간 왼쪽 이렇게 닫고 왼쪽을 왼쪽을 뛰세요. 왼쪽을 왼쪽을 갔다가 채는 넘어갈 때 왼쪽, 채 밀고 넘어갈 때 왼쪽, 뭐 이런 느낌을 좀 연습하시면 내가 스윙할 때 네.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초기 때 벌써 왼쪽에다 있는 상태에서 같이 전체가 휘두셔야 여기서부터 같이 이렇게 끌고 올 수 있지. 자동으로 오른쪽에 왔다가 여기서 휘두르려고 하면 벌써 이 힘이 벌써 이렇게 좀 넓어지잖아요. 궤도는 뭐 in to in으로 나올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예, 너무 면적이 넓어져서 힘을 발휘를 못한다. 예, 조금, 조금이 아니고 많이 어려운 동작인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상상하시면서 공을 치시는 분들한테는, 좀 잘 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비기너 분들한테는 처음엔 되게 어려운 동작일 수 있고, 근데 뭐 step by step이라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좋은 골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